야! 저걸 어떻게 좀. 바보가 가지를 못하네, 이거. 9999 이리 와. 예?
하고 있나?
예. 예.
올라갔는 집에 저 창문 다 열어줘라.
아, 예.
방충망 다 열어보고, 그쪽에 열고 반대쪽도 같이 열어주고.
예. 그래도 갈란가 모르.
그러면, 지가 와갖고 좀 편하니까.
아이고.
아니, 걸로 열려고? 아, 걸로 열으면 되겠네. 걸로 열고 반대쪽에도 열어주라.
저 반대로 열었어요.
열어놨네.
예.
그러면 지 공기 순환되는 거 보고 좀 신나는데.
<laughs>
올라가.
봉신지 잘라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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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, 절로, 절로. 야, 이 바보야. 에헤이.
봉순이 새 많나?
예?
새 많나?
예. 아, 이요, 씨. 던질만 것도 없네. <laughs> 오, 움직이다. 아, 절로 가, 절로. 아이, 새끼, 절로 안 잡네. 어? 야! 야, 바람 들어오잖아. 바람 들어온데 나가라, 마. 구구구구. 던지면 안 된다. 하고 있다. 가, 연호. 야, 이리 와요, 이리. 아, 저 골때리 지금. 야! 그렇지, 그렇지. 절로, 절로, 절로.